일명 퀵 수란이에요. 그래서 온천 달걀은 20분 정도가 걸리는데 이 퀵 수란은 1분이면 오케이입니다, 여러분. 자, 이거 정말 꿀팁이에요. 지금 제가 이거 달걀 팔러 온 사람 아니고 이거 진짜 꿀팁이거든요. 잘 보세요. 자, 물을 일단은 컵에다가 달걀이 퐁당 잘 잠길 듯한 양으로 넣어주시면 되고, 제가 봤을 때 한 종이컵 한 컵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이 정도 넣어주시고 여기다가 그냥 달걀을 퐁당 넣어주시면 돼요. 자, 보세요.
망하시겠대요.
망하시겠다고요? 아니에요. 자, 보세요. 자, 일단은 달걀을 여기다가 넣어줬습니다. 자, 물이 너무 적게 되면은 잘못하면 폭파할 수도 있거든요. <laughs> 그래서 이렇게 물 한 200 정도, 250 정도 넣어주고 여기에 50초. 이게 와트마다 다른데 한 750와트 정도 될 거예요. 그래서 50초에서 1분 사이로 돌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피디님, 제가 잠깐 이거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그동안 넘어오세요, 피디님. 자, 이렇게 해서 달걀을 넣어주겠습니다. 자, 아, 떨려. 이거 1분이죠, 이거? 자, 50초 되지. 1, 2, 3, 4, 5, 6, 7, 8, 9, 10, 1, 2, 3, 4, 5, 6, 7, 8, 9, 10, 20. 1, 2, 3, 4, 5, 6, 7, 8, 9, 10, 30. 너무 빠른 것 같지 않아요? 아닌가? 1, 2, 3, 4, 5, 6, 7, 8, 9, 10. 잠깐만, 되는 것 같아. 자, 10초만 더 쓰면 되지 않을까요? 시간 개념이 없네. 잠깐만. 이게 보여요? 체크하라며. 이거 어떻게 보여? 자, 일단 보자. 아, 아니. 엉망진창이야. <laughs> 자, 10초만 더 셀게요. 자, 10, 9, 8, 7, 6, 5, 4, 3, 2. 지금 거의 뭐 아날로그예요, 지금 전자레인지가. 땡, 땡.
한번 보여줘요.
이거 아니지 않나? 아직? 이게 된 거라고요? 이게 된 거예요? 더 해야 되는 거 아니야? 봐봐봐요. 조금 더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이 정도면 됐다고? 아, 그래요?
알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깜짝 놀랄 일이 펼쳐져요. 자, 여러분 잘 보세요. 안 뜨거워, 안 뜨거워. 자, 여기다가 이제 <laughs> 얘를 여기다가 잘 넣어야 될 텐데 말이죠. 그죠? 자, 이렇게 해서 우후! 야, 오늘 끝났어, 끝났어. 야, 이거 난리 났다. 잠깐만.
다시 거기다 그릇에다.
약간 끊어야겠는데 이거? 이렇게 하고, 자, 온천 달걀 대신 퀵 수란이 올라갑니다. 자, 우후!
Delicious Life. Olive.